안녕하세요 여러분, 강지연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북킷리스트 말씀드리면서 이 책 소개해드렸었는데 요거 리뷰 원한다고 하시는 분 계셔가지고 제가 먼저 읽어봤어요. 시간전쟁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을 쓴 저자는 테드 강연에서 이 책에 대한 얘기도 한 영상이 있으니까요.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책보다 그 영상에서 더 엑기스가 나온 것 같아서요. 그 영상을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번역서다 보니까요, 편하게 읽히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제가 의미 있었던 부분들 몇 가지를 좀 꼽아봤고, 이걸 통해서 또 제가 깨달음을 얻은 부분이 있어서요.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57페이지인데요. 시간이 어떻게 흐르는지 아는 것도 매력적이지만 더 중요한 거는 내 시간을 어떻게 보내고 싶은지 떠올리고 매일 평가와 변화를 시도하는 것이다. 저는 진짜 이 부분이 이 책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내 시간을 어떻게 보내고 싶은지를 떠올리는 게 바로 계획이잖아요. 그걸 계획하고 내가 잘 실행했는지 평가하는 것까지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 너무 잘 알고 있는데, 실제로 저 같은 경우는 아, 그렇지, 이렇게 기록하면 결과적으로 통계치가 남으니까 나중에 보면 되지 하고 매일 넘겼던 것 같아요. 실제로 제가 통계를 매일매일 확인해 보지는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보다가 책을 일단 덮고요. <laughs> 제가 시간을 기록하는 데일리통계 앱을 열어서 매주 통계를 한번 살펴봤어요. 작년에 어떻게 보냈는지 한번 쭉 돌아보니까요, 제가 아주 놀라운 깨달음을 얻게 됐습니다. 내가 조절할 수 있는 시간은 정말 많지 않다. 우선 우리는 반드시 해야 되는 일들이 있어요. 잠도 자야 되죠. 식사도 해야 되죠. 어딘가를 이동하는 시간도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반드시 해야 되는 시간들이 얼마만큼인지를 뽑아보는 거예요. 저는 우선 잠자는 시간부터 한번 체크해 봤더니 기본적으로 평일에는 5시간 반에서 6시간 정도를 자더라고요. 그럼 6시간이라고 생각하고요. 또 이동하는 시간이 있잖아요. 저는 물론 외부로 나갈 때는 워낙 거리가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일단 접어두고 사무실로 출퇴근한다라는 기준으로 했을 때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가 소요되거든요. 그러면 또 최대치 1시간 반으로 잡고요. 제가 샤워하거나 준비하거나 하는 시간을 묶어서 2시간에서 2시간 반 정도가 되더라고요. 이것도 꽤 많죠. 또 제가 밥 먹는 시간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점심시간 1시간만 빼봤어요. 이 시간들이 가장 필수적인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이것들을 더해봤더니 이게 무려 11시간인 거예요. <laughs> 그러면 하루 24시간 중에 저에게 남는 건 이제 13시간인 거죠. 자, 그렇다면 이 남은 13시간을 잘 보내봐야 될 텐데 이 시간을 내가 잘 보내고 있는가 라는 걸 한번 봤더니 제가 아끼고 아끼고 쓸 수 있는 시간이 거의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이게 너무 충격적인 거예요. 만약에 제가 하루 종일 강의를 하는 날이다 그러면 거의 저는 아침 시간 3시간을 제외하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된다는 거죠. 아마 여러분들도 저보다 더 이런 갑갑함을 좀 느끼실 것 같아요. 출근해서 퇴근하는 시간까지는 업무 시간으로 봐야 되니까요. 이 업무하는 시간을 제외하고 정말 내 시간으로 쓸 수 있는 거는 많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얼마 없는 시간을 어떻게 잘 효과적으로 쓸 수 있느냐라는 부분을 이 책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일을 하는 목적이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하라고 해요. 이게 너무 중요하다고 봤습니다. 예를 들어 책을 본다면 내가 이 책을 보는 목적이 무엇인가? 내가 나의 힐링을 위해서 보는 것인지 아니면 업무를 위해서 보는 것인지 어떤 것 때문에 보는 것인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거에 따라서 우선순위가 달라질 수도 있고요. 또 그거에 따라서 하지 않을 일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만족할 만한 이유가 없다면 일정에서 지워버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의미 없는 일처럼 느껴지는 일을 하다가 시간이 다 가버렸다 라는 느낌 많이 받잖아요. 버릴 수 있는 게 있다면 버리거나 최소화하라고 이 책에서는 권하고 있습니다. 일정을 분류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그래야만 여유 시간이 생긴다는 거예요. 저도 그래서 일정을 수면 시간, 업무 시간, 독서하는 시간 여러 가지로 이렇게 분류를 해서 체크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이걸 해보시면 통계적으로 내가 어떤 시간을 많이 보내는지 확인하기도 굉장히 편해지실 겁니다. 140페이지로 한번 가보면요. 여기는 올해의 단어를 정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침 우리 새해니까요. 올해 내가 어떤 단어를 좀 중심에 두고 지낼지 이걸 한번 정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즐기고 싶은 순간에는 시간을 들여서 즐겨라 라는 이야기도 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 즐기고 싶지. <laughs> 그런데 하다 보면 즐길 수 없는 것들도 있고 또 여기서도 현재를 즐기기란 쉽지 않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는데요. 이 얘기가 왜 나왔냐면 이 책에서 한 작가의 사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괜찮다. 즐기고 싶은 순간이 있다면 시간을 들여서 천천히 즐겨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 마음속 다짐을 표현하는 단어 하나가 큰 도움이 된다고요.
제 마음 한구석에는 늘 지금 뭐 해야 하지? 그 다음에 또 뭘 해야 하지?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해요. 그런 질문에 뭘 하든 시간을 들이자 라는 답이 있다면 좋지 않을까요? 이렇게 맺고 있습니다. 시간을 들이자 라는 것을 올해의 단어로 삼았기 때문에 이런 생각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우리도 한번 시간에 대한 하나의 단어, 하나의 문장, 하나의 표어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 좀 더 마음이 편안해지지 않을까 싶어요. 이 책의 마지막에 가보면요, 워크북이 들어있어요. 시간 일기라고 해서 몇 장 안 되기는 하는데요. 이걸 어떻게 할 수 있는지가 좀 대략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많은 일을 하고도 여유로운 사람의 비밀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비밀을 소개해 줄 것 같아서 열심히 읽어봤는데 조금 아쉬웠던 건 여기 900명의 시간관리 추적 연구라고 되어 있거든요, 표지에. 그런데 실제적인 데이터가 나오지 않아서 좀 아쉬웠어요. 이 사람들한테 시간을 추적해 달라고 이야기를 해서 어떤 상황마다 그 차이를 비교해서 이야기를 하긴 하는데요. 결과적으로 통계치가 나오지 않으니까 약간 신뢰감이 떨어지기도 하고 뭔가 좀 답답함이 느껴졌습니다. 제가 이 책을 보고 달라진 점은 저는 순간순간의 시간을 데일리통계 앱을 통해서 기록을 하고요. 그 하루를 기록했던 것을 다음날 아침에 플래너에 다 옮겨 적으면서 기록을 남기고요. 어제 가장 많은 시간을 투자했던 게 어떤 시간이었는지를 매일매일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을 확인 안 하고 지나갔더니 정말 낭비하는 시간이 있었다는 걸 깨닫지 못했거든요. 내가 낭비한다는 개념이 휴식을 하면서 낭비한다는 게 아니라 쓸데없이 보내는 시간들이 많잖아요. 갑자기 휴대폰을 열고 책을 찾아본다거나 또 갑자기 <laughs> 휴대폰을 열고 서치를 한다거나 이런 시간들이 정말 쌓이고 쌓이면 한 시간이 넘을 수 있겠더라고요. 그런 시간들을 나에게 도움이 되는 걸 하는 시간으로 한번 바꿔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일주일 정도 시간을 기록해 보시고 그거에 대한 통계를 내보셔서 아, 내가 이 부분은 이렇게 쓰고 있구나 라는 걸 파악하시면 다음 주를 계획할 때 조금 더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계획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시간 전쟁이라는 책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 해두시면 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